건배. 아, 나 진짜.
되게 홍콩 같아.
이게 뭐야? 오빠? 아, 나 진짜. 뭐야? 내가 생각하는 거야?
너 생각해 먹는 거.
야, 언제 샀어?
저번에 아 너 계속 없는 거 신경 써가지고 편하게 막 쓰라고.
그래서, 그래서 어제 막 그랬구나?
또 어머니랑 쇼핑하러 갔을 때 또 이거 샀을까봐.
음,
셔츠 좀 줄래 나는?
고마. 우와!
이번엔 블랙으로.
예쁜데?
어, 블랙으로.
진짜.
이건 찍힘도 없대.
그랬어? 고마워, 오빠. 사랑해. 야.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모든 걸 다 바뀌. 근데 맨날 오빠는 필요 없는 것만 해준다고.
내가 언제 그랬어?
그랬잖아, 사올 때. 오빠는 그런 거 쓸데없는 거 해주지 말고. 그러면서 그래서 이거 사주고도 아마 또 욕먹을 텐데 나중에.
원래 연인 사이는 그런 거야.
뭘 그런 가스라이팅 하지 마, 이제. 버스 그냥 이러고.
깜짝 놀랐지. <laughs> 맥북 차릴 뻔. 오늘 룩 오빠가 좋아하는 룩 아니야?
그렇지. 음, 난 널 그냥 보는 것 자체를 좋아하지. Look, you look.
<laughs> 디카페인 커피 맛있어요?
네. 라자냐도 있다.
음, 파스타도 있어요. 나는 근데 파스타. <gasps> 샐러드 맛있겠다, 여보야.
어, 근데 고기도 먹고 싶긴 하다.
그러면 간
라자냐 하나랑 파니니 하나 먹을까?
그래도 되는데 난 라자냐보다 스파게티가 먹고 싶은데?
스파게티 어디서도 먹을 수 있잖아.
레몬 까르보나라 이런 거는 처음 보잖아.
그럼 까르보나라 레몬만 누르면 라.
라자냐는 그냥 오빠 밀키트도 팔아.
그럼 샐러드를 먹을래? 차라리?
아, 그래, 뭐 그래도 되고.
보코치니 샐러드, 치즈 샐러드에다가 야채 먹는 게 중요하니까 우리 샐러드에다가.
어. 응. 너무 현명한 것 같아.
그렇지.
어.
그러면 우리 클래식 파니니에다가
클래식 파니니? 헉, 파니니는 여보야, 이거, 이거랑?
통밀빵이 나.
아, 그래, 통밀이 낫.
통밀빵이 건강하니까.
그럼 이제 음료를.
그리고 이따가 음료 젤라또 먹고 막 이런 거 먹자. 어때?
난 싫어. 이건 편집해?
싫어.
컷.
<laughs> 여기 요거 작은 화면도 안 보여?
뭐?
여기 작은 화면도 안 보여?
아니, 그 정도는 보이는데 이게 뭔가 선명하게 대충 어떻게 나오지? 너, 너무 좋아.
Thank you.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좋아. 조명빨인가?
음, 이것이 바로 조명빨. 맛있겠다.
담금이에요, 이건 담금. 피클 담금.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맛있겠다. 우리 너무 잘 시킨 것 같아.
그니까.
이거 먹고 후식으로 젤라또 먹고 식사로 고기 먹고.
음.
물지 마라, 아프다. <laughs> 짠, 젤라또예요. 아야, 여기 딱 붙으면 어떡해.
그렇지.
그럼 일단 이거 하나. <laughs> 건배.
뭐라는 거야?
나가서 기분 좋은 마음으로. 그러면 또 와, 너무 맛있어 이렇게 리액션 해줄 거 아니야. 그럼 또 나는 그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 마음으로.
오, 너무 맛있어. 그 마음으로 오빠한테 연락을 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나 거의 밥을 못 찍겠다 생각하고 지금 약간 포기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진짜 왜? 찍으면 되지.
이 주 만에 회복이 될까?
응.
눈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일단 오케이.
진짜 맛있다.
이제 집 가서 옷 갈아입고 배째 딱 추리닝 입고 가서. 최고다 진짜. 와, 도파민 중독이다.
근데 여보야, 밥 안 먹어도 되지 않아? 배고파?
어. 개 많이 먹어. 너 다 먹어, 서정아.
그럴 거야.
아, 근데 나는 이치 이, 이스파인?
응.
이스파인?
맛있지?
그거 맛있더라. 나 내 스타일.
뭔가 약간 피스타치오 어제 먹은 약간 케이크랑도 살짝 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
원래 그게 피스타치오 맛이야.
아, 마사지, 마사지.
아, 힘들어.
가자, 고기 먹으러.
<laughs> 쉬었다 가자. 아, 힘들어. 짠.
닥스다, 닥스.
그게 뭐야?
닥터 스트레인지. 닥터 슬럼프.
들어줘.
아니야. 선행아 들어.
들어줘. <laughs> 아, 오빠 팔로 들어.
들었잖아.
<laughs> 아, 오빠 팔로 들어, 빨리. <laughs>
노루.
너 재밌지, 지금? 그래, 그렇게 해봐. 아, 나 이거 너무 어색해.
그게?
네 오빠 이게 어색하지, 이제.
어, 그냥 써라.
<laughs> 아, 진짜 맛있겠죠? 맛있어? 저희가 갈 카페는 저기 베트남식 카페예요. 코리안 로스터리. 여기만 베트남이야. 음!
받은 거 아니야? 왜 우리밖에 없어? 받으네? 괜찮아, 빙수는 살 안 쪄? 망빙?
어!
망빙? 몇 시까지?
가자. 한번 물어보자. 우와, 근데 되게 예쁘다.
이거 말해.
끝났나? 아닌 것 같기도. 아니네. 혹시 내 세상? 안녕하세요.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술 먹으면은 나쁘지 않겠다.
응.
우리 좀만 더 늦게 왔으면 자리 없을 뻔.
그니까. 서울리즘 처음 생겼을 때 진짜 옛날이었는데. 나 중학교 때?
아, 그때 생겼어?
나 그때 왔어. 나 이 자리에 앉았어. 그때도.
아, 눈 버벅해. 달달하다 미세먼지 시즌.
<laughs> 맛이 느껴져?
칼칼하다잖아? 되게 약간 뭔가 이쪽으로 나오면 예쁠 것 같은데.
나 찍어줘, 여보야. 나 이거 찍어줘.
이걸로.
오늘, 어잉? 오늘 view 미쳤다. <laughs> 두 개야. 나도 깜짝 놀랐어.
음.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다.
아, 내 거 먹어.
야, 너 진짜 나빴다. 이거 내 거야, 원래.
거야.
네가 피치 아이스티 먹는다며.
나 아니야.
진짜 별로다. 오빠 이거 안 먹어봤지? <laughs> 미안한데 이게 더 맛있어. 안 먹어봤지?
궁금해.
응, 응.
아, 궁금해. 한번 맛만 볼게. 알겠어. 아,
뺄게 없기.
알겠어. 안 뺏을게.
맛있지?
별로다.
가방 좀 치워줘, 여보야.
가방 좀 치워줘. 되게 홍콩 같아.